안녕하세요, 돌아입니다. 어, 오늘은 시카고와 뉴욕의 애플스토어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시월에 여행을 했는데 두 개의 컨셉이 되게 상반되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께 같이 보여드리면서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. 먼저 뉴욕의 애플스토어부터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맨하탄 중심에 있는 애플스토어는 어, 이렇게 길에서부터 애플 로고가 되게 돋보이는 투명, 어, 유리로 된 공간이에요. 빽빽한 빌딩 숲인 맨하탄에서 넓은 광장 중앙에 유리 박스 공간을 두고 그 지하로 들어가면 애플 스토어가 있도록 어, 되게 반전처럼 설계가 되어 있어요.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이 좀 떠오르기도 하죠. 어, 그런데 내부 공간은 사실 가로수길의 애플 스토어랑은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정중앙에 어, 디스플레이대들이 있고요. 이때가 아이폰 일레븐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여가지고 어, 되게 사람도 많고 어, 직접 사가는 사람도 진짜 많더라고요. 어, 다들 이렇게 쇼핑백, 흰 쇼핑백 하나씩 들고 나가는 걸 보면서 저도 진짜 펌프가 제대로 오더라고요. 하지만 가기 전에 얼마 전에 어, 노트 텐 플러스를 사가지고 이제 구매를 하지는 않았습니다. 어, 이렇게 내부에서 천장을 이렇게 바라보면은 이 안쪽에 원형 천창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밖에서 보-, 봤을 때 광장에 있는 원형 유리 패턴들이 밑에서 봤을 때 천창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눈을 조금 돌려가지고, 어, 의자 쪽을 보면 의자도, 어, 이 바닥 패턴이랑 똑같이 원형으로 디자인된 걸 알 수 있죠. 자, 이번엔 시카고로 가볼게요. 시카고는 뉴욕이랑은 사뭇 다르죠. 어, 우선 입구에 이렇게 일레븐 프로라고 네온 간판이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자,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어, 뉴욕은 좀 빽빽한 도심 속에서 좀 비워내는 듯한 느낌의 애플스토어였다면 시카고는 이렇게 도시에서 물 흐르듯이 강으로, 어, 흐름을 만들어내는 듯한 느낌의 애플스토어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들어갔을 때 뒤에 시카고 강이 보이는데, 어, 파노라마 view처럼 쫙 보이는 게 너무 아름답더라고요. 그런데 역시 내부 인테리어는 뉴욕과 크게 다른 것 같진 않아 보였어요. 이 옆쪽 부분은, 어, 공사 중이어서 view를 제대로 볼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어요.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고요.
어, 옆면에서 봤을 때는 마치 맥북의 윗면이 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시카고 그리고 뉴욕의 애플스토어를 가봤는데요. 저도 이렇게 두 군데를 가보니까 미국 전역에 있는 애플스토어를 한번 차례로 가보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. 앞으로도 건축물 리뷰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